모자 벗어. 왜 모자를 안 벗고 있어? 자, 옳지 않은 것만 다 고르라 그랬는데 지금 뭐 큰지 작은지 다른 자료가 없으니까 비교할 수는 없지만 양의 상관관계가 있죠. 책을 많이 읽을수록 국어 성적이 높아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A랑 C 가는 거는 이제 통계학에서는 이상치라 그러는데 저 양의 상관관계에 해당되지 않는 좀 특별한 데이터들을 A랑 C라고 보고 있는 거죠. A는 국어 성적이 높긴 해요. 근데 읽은 책의 개수는 많은 게 아니라 적은 거죠. 그래서 1번 맞는 설명이고, B 같은 경우는 이 양의 상관관계 안에 들어가는 건데 D는 책도 많이 읽고 성적도 높은 거고 B는 책도 안 읽고 성적도 낮은 거예요. 책도 많이 안 읽고 성적도 낮은 거 맞아요. C는 국어 성적 얘기가 없어요. 책을 많이 읽긴 한 겁니다. 책 읽은 권수는 많은 편이니까. 정답은 4번이죠. 양의 상관관계가 있는 녀석인데 책이 많이 읽고 국어 성적도 높은 녀석이 D예요. 책을 많이 읽고 국어 성적도 높아야 된다는 얘기죠. 5번이 전체적인 양의 상관관계를 설명하는 말이죠. 책을 많이 읽은 학생들의 국어 성적이 높은 건 맞죠. 대체로라는 말까지 붙었습니다. 그래서 A랑 C가 이상치예요. 반례가 될 수는 있지만 저런 거는 빼고 얘기합니다. 지금 밑에 나와 있는 것들은 실제 점수, 변량이 아니고 편차입니다. 편차. 평균이 65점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먼저 알고 있어야 될 사실은 편차의 합은 0이다 라는 걸 다 알고 있거든요. 정우라는 아이의 편차를 모르는데 편차의 합은 벌써 6에서 2 빼니까 4고요. 이거 뭐 더하고 빼고 할 것도 없이 정우의 편차까지 더했을 때 0이 나오려면 정우의 편차는 마이너스 4가 돼야 될 겁니다. 그래서 모든 아이들의 편차를 합치면 0이 되게 하려면 정우의 편차는 마이너스 4인데 편차라는 녀석의 정의가 뭐냐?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겁니다. 그럼 정우의 편차인 마이너스 4는 자신이 받은 음악 성적인 변량에서 평균인 65점을 빼야 나오는 점수였다는 얘기죠. 됐죠? 얘 점수가 원래 61점이어야 하고 거기서 평균인 65점을 뺐을 때 마이너스 4라는 편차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비슷한 내용인데 편차가 마이너스 3점, 5점, X점, 마이너스 4점이다. 원래 변량값을 찾을 이유는 없어요. 왜냐하면 최종적인 목적이 편차 제곱의 평균이라는 분산만 계산하면 되기 때문에 원래 변량들이 얼마였는지 찾을 필요는 없습니다. 편차들의 합이 0이 돼야 돼요. 됐죠? 그러려면 X라는 편차가 2가 돼야 된다는 사실까지 정도는 쉽게 확인이 되고, 이 편차의 제곱들이 필요한데 9, 25, 2니까 4, 마이너스 4니까 16. 이 편차 제곱들의 평균 4개니까 4로 나눴겠죠? 이 편차 제곱들을 다 더했겠죠? 자, 요렇게 더하시면 34고 요렇게 더하시면 20이니까 4분의 54입니다. 약분하시면 2분의 27 정도가 되겠네요. 이게 답이 분수로 나와요? 분산만 계산해 달라 그랬으니까 2분의 27이고, 내가 계산 잘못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2분의 4에다가 27 더하면 2분의 31? 이게 맞아요? 뭐 세팅을 이렇게 해놨냐? 평균이 10일 때 표준 편차를 구하랍니다. 얘네들은 다 변량들이에요. 편차 아닙니다. 평균이 10이라는 걸로 x를 잡아내 봅시다. 8개 평균이니까 8로 나눌 거고요. 10이고 18이고 33이고 46이고 56이고 65예요. 거기에 x까지 더한 게 변량들 다 더한 겁니다. 그 평균이 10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분자가 80이 돼야 8분의 80을 해야 10이 될 테니까 x 플러스 65가 80이면 변량 x는 15가 될 테죠. 15라는 걸 찾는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표준 편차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편차들을 생각을 해봅시다. 이 변량에서 평균을 빼면 마이너스 7, 이 변량에서 평균을 빼면 마이너스 3, 5. 제대로 계산하고 있는 거 맞죠?
5, 3, 0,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시겠죠. 편차 제곱까지 가시면 49, 9, 25, 4, 25, 9, 0은 필요 없죠. 1. 다 더한 다음에 뭐 0은 안 더했지만 평균을 구하려면 변량의 개수 8로 나눴을 때 이게 표준 편차가 아니라 분산이죠. 더하기나 잘해봅시다. 58이고요. 83이고요. 87이고 112고 요건 10이니까 8분의 122. 이게 분산이에요. 약분을 하면 4분의 61. 이것도 분수로 나와요? 답이? 제가 뭐 계산 잘못했나요? 이게 분산인데 표준 편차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근호를 씌워달라는 얘기고 분자 분모에 각각 매겨도 되고요. 2분의 루트 61? 맞아요? 이게 답이? 뭐야, 씨. 요거는 다 문제 풀고 나서 다른 설명을 조금 할게요. A, B, C, D의 평균이 6이라는 얘기는 다 더해서 5로 나누면 6이 된다. 즉 A, B, C, D는 합이 30이다라는 힌트고요. 분산이 5라는 얘기를 잘 보시면 평균이 6이니까 각각의 편차는 A에서 6 뺀 거, B에서 6 뺀 거, C에서 6 뺀 거, D에서 6 뺀 거, E에서 6 뺀 게 편차인데 편차 제곱들의 평균이 분산이니까 이것도 역시 해석을 해보면 양변에 5를 곱하면 이것들이 25가 된다라는 것까지 힌트를 준 거예요. 됐죠? 자, 요 힌트들을 가지고 4A, 4B, 4C, 4D, 4E의 평균과 분산을 구해봅시다. 저 5개의 변량을 다 더해서 역시 5개니까 5로 나눈 것이 우리가 구해야 될 평균인데 분자를 다 4로 묶어내면 아까 확인한 힌트에서 여기가 30이라는 사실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5분의 4 곱하기 30이 평균이 되시겠습니다. 평균이 24예요. 이따가 다시 설명하겠지만 변량들이 전부 다 4배씩 늘었어요. A도 4A, B도 4B, C도 4배, 4배, 4배. 평균도 몇 배가 는다? 4배가 늘어요. 이제 분산 구하러 갑시다. 얘네들 평균이 24니까요. 변량에서 24를 뺀 편차 제곱, 변량에서 24를 뺀 편차 제곱, 변량에서 24 빼고 제곱. 다 똑같이 편차 제곱을 다 쓰는 거예요, 선생님이. 그게 5개니까 5로 나눈 녀석, 이 녀석이 4A, 4B, 4C, 4D, 4D, 4E의 분산일 겁니다. 여기를 잘 보시면, 보세요. 4로 묶어내게 되면 같은 말입니다. 안에를 전개하면 4A-24고 그거를 전부 다 제곱하겠대요. 근데 우리가 지수법칙은 배웠으니까 이건 A도 제곱, B도 제곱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두 개의 숫자를 곱해서 제곱을 한다 라는 얘기는 4에도 제곱을 매기고 A-6이라는 숫자에도 제곱을 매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5분의 얘가 얘예요. 16A-6의 제곱. 그럼 얘는 똑같이 16B-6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같은 말이라는 뜻입니다. 전부 다 16이 달려있으니까 16으로 묶어줄게요. 그러면 이 부분을 아까 확인을 했었어요. 5였어요. 5분의 얘, 5분의 하면 5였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이게 통째로 5가 되는 겁니다. 16 곱하기 5는 정답이 80 이렇게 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평균이 24, 분산이 80인데 좀 이따 설명 다시 할 거예요. 영상은 여기서 끊고. 변량들이 4배가 되면 평균도 몇 배가 된다? 4배가 되는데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었어요. 4배씩을 매겼으면 16배가 되는 겁니다. 제곱배예요. 제곱배. 변량이 4배씩 늘었으면 4배를 하는 게 아니라 분산은 제곱의 평균이기 때문에 4의 제곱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5에다가 16을 곱한 녀석이 분산이 됩니다. 서술형 문제가 아니라면 외워서도 정답을 그냥 쓸 수는 있는 거죠. 그럼 이 문제에서 얘들의 평균은 3배가 됐으니까 평균은 원래 평균의 역시 3배, 18이 되는 거고, 분산은 원래 분산의 3의 제곱배가 돼서 45가 됩니다. 그래서 객관식 문제라면 굳이 계산 안 하고 정답을 찾을 수 있긴 해요. 이게 끝인가?